자, 안녕하세요. 카드 마술을 <laughs> 가르쳐 줄 건데 이게 지금 이불이라서 <laughs> 울퉁불퉁해요. 이게 울퉁불퉁해요. 그래도 뭐 이해하시고 가르쳐 줄 건데 어차피 카드 한 장을 뽑아보세요. 상대방이 그러면은 뭐 카드를 예를 들어서 하나 이걸 뽑았어요. 자, 이 카드를 제가 안 보고 있을 테니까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상대방들이 이걸 확인을 해요. 자, 확인을 한 상태에서 이제 받았어요. 잊지 마세요. 이 카드를 그 상태에서 받아가지고 제가 이 중간에다가 카드를 하나를 끼워 볼게요. 이렇게 꼈어요. 자, 카드를 중간에다가 꼈어요. 아, 이렇게 중간에다가 잘 끼웠어요. 수리수리 마수리 얍 하면은 카드가 우와 하면은 카드를 보면은, 아, 이 카드 어떻게 보여주지? 한 장만 유난히 뒤집혀 있어요. 한 장만 뒤집혀 있어요. 우와, 이 카드 맞지요? 우와, 어떻게 되냐고요? 어떻게 되냐고요? 알았어요. 가르쳐 드릴게요. <clears throat> 처음에 카드가 한 벌이 있을 때 아무 데서나 한 장 뽑아보라 그래요. 자, 뽑아봤을 때, 자, 상대방이 확인을 하는 동안에 저는 맨 밑에 장을 한 장을 살짝 뒤집어요. 이렇게. 확인한 상태에서 맨 뒤 장을 살짝 뒤집어요. 자, 살짝 뒤집었어요. 살짝 뒤집었어요. 그 상태에서 확인한 상태에서 얘를 전체적으로 다 돌려요. 돌리면은, 자, 얘만 뒤집혀 있지, 얘만 뒤집혀, 이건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세팅이 돼 있죠. 그러면 상대방은 이렇게 한 벌이 그냥 돼 있는 줄을 착각을 해요. 가운데다 넣고, 가운데다 넣고, 자, 카드를 정말로 넣습니다. 그 상태에서 요걸 갖다가 이 앞에서 한 장 뒤집으면서 요걸 갖다가 이 앞 뒤집혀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요렇게 나와도 되고, 이렇게 나와도 되고, 아까 전에 저처럼 이걸 뒤집어 가지고 그냥 이렇게 나와도 되고, 이걸 뒤집어 가지고 이렇게 나와도 돼요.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것만 이렇게 이것만 앞으로 나오게 할 수도 있고, 다시 이 앞 하면서 이것만 뒤로 나오게 할 수도 있고, 그건 자기 취향이니까. <laughs> 이해가 가요? 이해가 가시면은 많이 해보세요. 자, 재밌어요. 이거는 꼭 카드가 아니라 하토로 해도 재밌어요. 하토로 똑같아. 하토는 방법도 하토를 한 장 뽑아보세요. 뭐 하토를 해가지고 뽑았을 때 한 장만 살짝 뒤집어. <laughs> 그 다음 보고 요걸 갖다가 집어넣고, 자, 잘 집어넣었어요. 잘 집어넣었어요. 그 상태에서 요거를 갖다가 이압 하면서 요걸 갖다가 이압 하면서 이렇게 해놓고서 확 펴버리면은 순간적으로 얘만 뒤집혀 있는 거예요. 자, <laughs> 자, 마술 하나 가르쳐 줬으니까, 다음에 또 가르쳐 드릴게요.